안녕하세요, 블루입니다. 오늘 바로 두 번째 바써영 영어 시간. 어, 무엇을 준비할까 하다가 제가 캐나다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했어요. 음, 처음에 캐나다 처음 갔을 때 의사소통이 안 되는 부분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것이 제가 No! No! 이런 말을 잘 못했다는 거였어요. 누군가가 How are you? 물어봐도 저의 기분은 꿀꿀하지만 아, not good 이렇게 얘기하면 Why? 물어보니까 제가 그거를 영어로 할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기분이 꿀꿀해도 항상 어, fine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항상 혼자 외롭게 그 쓸쓸함을 달래야 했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 바로 마법의 문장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It's a long story 이런 표현인데요. It's a long story. 어, 의미는 아, 말하자면 길어 이런 표현이에요. 그래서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How are you? 아, not good. Why? 했을 때 바로 It's a long story. 아, 말하자면 길어. 이렇게 바로 다음 대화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거죠. 네, 그리고 이 표현은 음, 꼭 그럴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, 제가 설명할 수 있지만 뭔가 조금 누군가한테 말하기 싫거나 좀 그런 힘든 상황을 어, 암시적으로 얘기할 때도 쓸 수 있어요. 아, 나는 얘기하기 싫은데 궁금해할 때 It's a long story 라고 표현해서 아, 그거 좀 말하기 그래 이렇게 해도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음, 다음에 꼭 이런 상황이 있으시면 It's a long story 한번 사용해보세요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, like and subscribe 잊지 마시고요. 궁금하신 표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!